스마트워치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지금 최대 48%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6 클래식 모델의 할인 정보와 사용 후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갖춘 건 물론 디자인적인 요소까지 갖춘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잡은 이 제품에 주목해주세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이라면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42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48%인 21만원이나 하고 있어 최종가 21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43만원짜리 갤럭시 워치6 클래식을 단돈 21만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21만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다니 삼성이 이번에 제대로 사고쳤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인기 제품인 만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까지 해주시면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엄청난 할인을 선보이고 있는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6 클래식은 어떤 제품일까요? 갤럭시 워치6 클래식은 43mm와 47mm 두 가지 크기로 제공되며 블랙과 실버 색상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회전식 물리 베젤이 적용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원형 프레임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디스플레이는 슈퍼 아몰레드 패널을 사용하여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는데 전작에 비해 베젤이 최대 30% 얇아져 화면이 최대 20% 커졌으며 최대 2000니트의 밝기로 야외에서도 시인성이 우수합니다. 또 다양한 건강관리 기능을 제공하여 심박수 측정, 산소 포화도 측정, 수면 트래킹, ECG, 혈압 측정 등 사용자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고 새로운 트랙 달리기 기능이 추가되어 트랙 운동 시 레인을 지정하여 운동 기록이 가능합니다. 피트니스 기능도 개인 맞춤형으로 개선되어 사용자의 심폐 역량에 따라 심박수 구간을 측정하고 이를 기반으로 운동 강도와 목적에 맞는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불규칙 심장 리듬 알림 기능과 bioactive 센서를 통한 피부 온도 측정으로 생리주기 예측도 가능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43mm 모델이 300mAh, 47mm 모델이 425mAh로 AOD를 끈 상태에서 최대 40시간, 켠 상태에서 최대 30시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정리해보면 갤럭시 워치6 클래식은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건강관리 기능, 향상된 디스플레이로 사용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하고 특히 회전식 베젤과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프레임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개인 맞춤형 피트니스 기능은 운동 효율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스마트워치 할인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제품인 갤럭시 워치6 클래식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스마트워치의 가격이 48%나 할인된 21만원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